앞에 조금 비어 보이는.
아, 비어 보이나요? 이거 좀 펼쳐놓을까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네, 좋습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빈 곳이 없게.
좋습니다.
빈 곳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보는 당근 칼.
당근 칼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해야겠다.
저도 뻐렁차는 최고의 히어로.
그렇네.
그렇네.
저 몇 화예요, 쌤?
저거 1화요.
딱 좋네.
좋죠. 밝은 기스로 가야 돼요.
일본에 왔다고 자막이 없어졌다. 아니, 저 주술회전 보는데 인도네시아 출장 가서 주술회전 봤거든요. 근데 영어로 나오는 거예요.
어떡해.
따라라라따.
일단 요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이거 얼마였죠?
이거 진짜 싸요. 13.
어딨더라? 어? 아, 여기 있다. 1380.
14,000원짜리. 근데 그 미개봉 상품.
뭐야?
조립해야 되나?
조립하는 거구나. 재밌어, 재밌어.
우와, 완전 새 상품 같아요.
근데 이거 퀄리티가 미쳤는데요? 얼굴 한번 볼까요?
머리.
얼굴 중요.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무서워. 근데 좀 무서워요. <laughs> 약간 잘생겼는데 약간 무서워.
어. 응. 다리 잠깐만 진짜.
커피를 이러면서 먹어요.
아, 이렇게 먹었어. 우리 토도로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생각보다 되게 크다.
진짜 크다. 이거 근데 어떻게 연결하는 거야?
멋있다.
아,
응.
어? 이거 맞아요? 이렇게인가? 깨지나네. 아, 괜찮다, 괜찮다.
응.
아, 됐다, 됐다.
괜찮은데?
너무 멋있는데?
아, 너무 멋있다. 아니, 왜냐면은 제가 아까 잘 안 끼워가지고 <laughs> 목이 <laughs> 그래서 좀 당황했거든요?
봐봐요. 진짜 멋있는데? 아, 약간
넣으니까 괜찮네. 아.
짱 멋있는데?
와, 멋있다.
사고 싶어, 바꾸고 사고 싶어.
좋다. 잘생겼다.
좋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좋다.
좋다.
아, 퀄리티 너무 괜찮다.
이거 세워볼게요.
세워놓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조립하는 거지?
뭔가 저기 끼워가지고.
여기에 뭔가 끼우는 게 있어.
아, 똥구멍에?
두 개.
예?
<laughs> 똥구멍에. 근데 진짜 똥구멍에 하니까 이상해요. 약간, 어머.
진짜 잘 배워.
약간 애기 관장해주는 것 같은. 어머.
아.
이거 너무 똥구멍 아니에요, 그냥? <laughs> 그냥 이렇게 만족하겠습니다.
와, 멋있다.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딱 여기.
아, 뭐야? 저기.
해주셔야 돼요.
오, 멋있어.
잘생겼다.
옷이 멋있네.
잘생겼다.
자세히 잘 뽑았네.
잘 뽑았다. 역동적이다 그냥.
다음.
요거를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laughs> 너무 예뻐요, 근데.
디오라마. 저기 한번 조립해보고 싶어요, 쌤. 다른 거 한번.
좋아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박수.
이거 벗겨야겠다. 저 어차피 이거 전시할 거기 때문에.
아, 벗겨져 있는 거구나. 예쁘다.
네.
와! 진짜 예뻐 이거.
아니 쌤, 이 UA 고등학교 이거 마크 있는 거 보셨어요?
너무 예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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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림 자체가 너무 예뻤어.
이거 한번.
요런 느낌? <laughs> 요런 느낌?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한번 카드를 까보겠습니다.
카드 가져왔는데.
가져왔어요?
네.
카와이랑.
완벽하네요.
이 뒷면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
뒷면이 이거 보여줘.
예뻐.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처음 보는 카드예요.
트럼프 카드. 전 약간 그 주인공을 웬만하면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제가. 그래서 미도리안 당연히 기본으로 좋고.
미도리안 당연히 좋고.
아, 치우 예쁘다.
이 미도리안 사셨잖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잘 샀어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것도 그냥 사갈게요.
바로 그냥 바로 뜯어버려.
네, 대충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떨어지면 진짜 영롱해요, 이거.
이런 느낌? 예쁜데? 아, 진짜.
너무 예뻐.
바꾸고 질리면 연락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제가 매입할게요.
알겠습니다. 왜? 하고 바꾸고도 사셨고 그냥 랜덤깡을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아, 잠깐 요것도 한번 소개.
아, 그건 한번 소개해야 된다.
요거가 너무 예뻐서 심지어 미개봉품인데 이렇게 싸게.
이 둘의 관계성이 제가 미쳐있기 때문에, 미쳐버리기 때문에.
관계성을 또 어떻게 알고 이 돌로 이렇게 디오라마를 내주셨어요.
예쁘다.
진짜 좋네요.
아, 제가 가격이 너무 너무 저렴해가지고 가격이 안 살 수가 없는 거였다.
맞아, 맞아. 얘가 3만 원이거든요, 중고가.
아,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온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 트럼프 카드예요?
트럼프, 트럼프예요. 그런 것 같아요.
이 여우 같은 눈매.
<laughs> 여우 같아.
이 삐쭉머리, 이 포인트까지 살려가지고 이렇게 테두리가 은박이다.
삐쭉머리.
이거는 안 살 이유가 없었어.
네.
근데 좀 값어치가 있어. 너는 진짜 효도해라. <laughs> 이렇게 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두 개. 이거 한번 보여.
아,
아니 이거 다무신지도 모를.
이렇게 그냥 치우 예쁘다 했는데 딸려오고.
예쁘다 <laughs> 딸려오고 이것도 뭐에 딸려와가지고 지금
<laughs> 계산할 때 네, 네.
하나씩 보여주면서 계산하지 않아요? 근데 그냥
그때 못 봤거든요? 진짜 이해 안 돼. 이건 진짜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이거는 이 전체적으로 배경과 같이 제가 전시를 해놓겠습니다.
박수입니다.
이렇게. 박수,
그래야겠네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이거부터 같이 뜯어보. 이거 혹시 사셨나요? 안 사셨죠? 이건 안 사셨죠?
저는 안 샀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저는 여자답게.
여자답게? 이거 안 해도 돼요? 여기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 주술 카드는 안 샀네요. 이게 카드인가? 이거 카드죠.
카드.
이거 뜯어봐야
뭐야,
이렇게 많이
돼요.
뭐야, 이거 3장, 3장.
들어있어요?
스냅바이드 3장.
세잔데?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여기 한번.
계시죠?
아.
예쁘다.
뭐야, 뭐야, 뭐야?
게토다.
뭐야?
이 사람 또 되네, 이 여자.
이 사람 또 운여자네.
저 이거 너무 미쳤다. 이거 고조 게토 좋아.
고조개도 같이.
그리고 선은 한 요 아래로?
좋아요.
요 아래로. 여기 위에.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너무 아름답다. 아름다운 미남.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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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좀 후시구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근데 너무 확률이 너무 적어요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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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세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오, 아버님, 아버님 괜찮아요.
아버님. 이제 아드님.
아버님 괜찮아요. 아, 아버님. 아들! 오!
고조는 고조다.
고조는 고조다. 최애는 최애고 고조는 고조다.
영롱그하다.
미치겠다. 이거 미치겠다. 이게 뭐야?
이 여자들 뭐야? 이 여자들.
이 메인에 있는 거였잖아요.
그러네.
너무 예뻐.
나 벌써 걱정돼. <laughs> 제가 체인소맨이랑 궁합은 완전 그냥 똥이었거든요.
아, 웃겨. 체인소맨.
아시죠, 다들?
아, 기억나죠?
그 토도 사태랑
기억납니다.
아, 기억나죠, 기억나죠. 다 기억나요.
국전의 그 악몽.
아니, 오늘은 다를 거예요, 기운이.
와, 근데 이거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카드가.
카드 예쁘다.
두 개밖에요? 하나 더 있어. 제발 아들 하나만 주세요.
자.
아, 잠깐만요.
별로 관심 없죠?
네. 우리 아버님 결혼하라는 거네, 이거.
그러니까.
나 파란색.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박수! 이거 박수!
이게 뭔 일이야?
박수! 너무 예쁘다, 사진.
너무 예쁘다 이거.
같이 봐봐요.
상당히 좋아.
저 사야겠다. 저 더 살래요.
고조 눈동자와 뒤에 바다와
저 살게요.
너무 예뻐.
이
이거 그거잖아요. 얘 지키려고 막 같이 여행 가가지고.
얘 지키려고 같이 셋이 가가지고.
너무 예뻐.
너무
여기다가.
박수.
예쁘다. 너무 예쁘다. 박수, 박수, 박수.
여기 터가 좋네. 아, 도리벤 사신 거예요? 이거 도리벤, 아, 마슐이구나.
아, 이거 마슐, 마슐.
아.
이게 처음 보는 해놔야 되는데. 아, 근데 기대도 안 해요. 저는 히로아카를 성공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래요? 아, 제가 토코야미 좋아하는데.
좋아하잖아요.
예쁘다.
근데 이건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잘.
아휴, 다행이다.
근데 빌런이 하나도 없어요, 저. 웬일이야.
그렇네. 이거 똑같은 카드 제가 산 거 같은데?
어떤 토코야미? 아, 미도리야요?
응, 비슷한 거.
이거다! 이거다!
어머!
만족합니다.
이거 예뻐요.
네, 만족합니다. 저 토코야미 좋아하기 때문에.
응. 풀카우를 쓰는 우리의 미도리야.
우리 아이. 결국엔 오늘도 저는 아들을 또 못 봤어요, 저는.
그러네. 이게 많은데.
너무 많다.
여기, 이렇게, 아.
어딨어요?
여기 있고요.
친구?
여기도 있을 거예요. 여기! 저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옆모습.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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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좋아요.
네.
이걸 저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주술회전인가요, 이게?
이거 그 아크릴 이누마키랑 유지.
둘 다? 맞다. 이게 유지 5종, 막 이누마키 5종 이렇게 뭘 뽑아도 되는 그런 마음 편안한 아크릴이었어요.
좀 이런 거 사야 돼요.
이거부터 할게요.
편안한 마음으로.
유지, 유지. 야!
유지 뭐, 예뻐.
제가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흑섬을 쓰는 그
예뻐, 예뻐.
흑섬 장면이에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주먹에 불 들어가 있어. 이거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거구나.
이거 예뻐요.
봐봐. 이누마키.
멋있으십니다.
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뭐가 나올까?
기대돼.
이누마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기대돼.
근데 왜 갑자기 얼굴이 잘 안, <laughs> 얼굴이 왜 안,
야, 약간 아쉽긴 하지만. 야구!
야구 장면.
야구 장면이에요.
야구하는 장면. 아, 얼굴을 좀 보여주지.
귀엽다.
5종인데 또 이거 나왔네.
그러니까.
또 세어네. <laughs> 자, 빠르게 갑니다.
<laughs> 아니에요. 이거 액땜해서 여기로 몰아갔을 거예요.
이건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뭐였는지.
이거 회복 없어 카드였나? 아, 아닌가?
저 그거 안 샀을 거예요.
유메노 있는 카드였어요. 뒷모습 있고.
아, 또 걱정된다. 또 뭘까?
왜요?
어? 아니, 이거 히로아카인가?
근데 이건 실패가 없어요. 히로카요? 뭐야?
아, 맞다, 맞다.
와.
저 이거 알고 산 것 같은데.
네, 이거 저희 알고.
근데 이렇게.
이거는 흰 색깔에 여기.
아, 그렇구나.
그 아까 전에 흰 색깔.
아까 근데 이렇게 되는.
예뻐. 이걸로 한번 봐보실래요?
와.
이걸로?
예뻐. 여름이야.
이걸로 한번 봐봐요. 보이나요?
제가 노바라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건 만족이다. 이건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요.
예쁘다. 이거는 카드집에 넣어놓겠습니다.
이게 딱 하나 남아있었어요.
맞아요.
진짜?
그래서 모르고 샀어요.
그래서 뭔지도 모르고.
아, 걱정돼.
아니, 괜찮아요.
잠시만요.
아,
간다, 간다.
오! 너무 예쁘다. 카드 너무 예쁘다.
아키입니다. 잘생겼다.
와, 진짜 여기 바닥에 한번.
아키 진짜 진짜 짠내 나는 캐릭터긴 하는데
예쁘다.
예쁘다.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쁘다.
그 하나 남아있던 게 지금 딱 아키.
잘생겼어. 그렇네요. 맞네.
박수.
자, 이제
좋습니다. 지금 히로아카를 보면서.
아, 약간 뭐 나와도 괜찮긴 한데 이거 한 장 있는 거죠?
그럼요.
껌 있고.
네, 한 장 있어요. 싸요. 그래서 어?
아, 근데 얘 시각이에요, 얘?
시가라키, 예. 이게 나중에 5기부터 이렇게 돼요.
아,
원래 파란 머리인데 5기부터 이게 이유가 있어요.
근데
예.
악역이에요?
예.
지금보단 낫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그 이미지보단 낫다.
손 이렇게 되어 있고 하는 애인데.
근데 좀 많이 안 보셨으면 초반에 안 나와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아예 몰랐어.
맞아. 이렇게.
카드 자체로는 나쁘지 않은데 그냥 다만 빌런일 뿐.
그쵸. 카드는 예쁜데.
일단 히어로 아님, 빌런임.
그러게요.
<laughs> 제가 이래서 히어로 돈을 많이 쓰게 돼요. 얘네는. 한번 들어가면 시작하면 거렁뱅이가 됩니다. 뭐야.
일단 모르는.
뭐야. 아, 야오요로즈 아니에요? 아, 모모.
좋습니다.
야오요로즈 좋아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A구미 다 좋아요.
아, 세 장이구나. 이게.
그 이름도 기억이 안 나. 영어 하는 애, 교포 발음 내는 애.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 얘 이 빌런이에요?
아니, A반이랑 B반이랑 싸우는 거 안 나왔다 그랬죠?
비반이에요?
네, B반이에요.
아, 그럼 괜찮아요.
B반이에요. 네, B반.
얘 누군지 아세요?
투명인간.
투명하네.
봤어요.
<laughs> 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짜증나죠?
와, 이거 나와버렸네. 나와버렸어.
이거 나오면.
진짜 킹받아.
이 두 장은 괜찮아요.
진짜 짜증나요, 이거 나오면.
아니, 좋아할 수도 없잖아요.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진짜 킹받아.
이 두 개는 괜찮다. 얘는 좀 귀여울 것 같아요.
네, 얘 비반 교포예요.
저 A반 누가 나와줬기 때문에.
<laughs> 발음이 어눌해요.
아, 진짜?
일본어 발음이 어느래요?
일본어 발음, 일본어 발음이 너무 어눌해.
우와.
근데 A반, B반 같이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에피소드.
진짜 재밌어요, 그 에피소드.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도 빌런이 없어요, 이 새끼 빼고.
응. 와, 아니 근데 진짜 예뻐.
이 새끼 찾지도 마세요. <laughs> 이 새끼.
근데 카드 예쁘지 않아요? 카드는?
카드 예뻐요. 메탈 카드 딱 예뻐요, 진짜.
영롱해.
약간 이 하얀 이것도 얜 또 왜 이렇게 다 벗고 있고 진짜 뒤에 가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맞아. 그 파란 머리가 갑자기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뒤에 가서 이렇게 되거든요.
미도리야 이렇게 돼요.
미도리야가.
이게
이게
6기의 미도리야 모습. 이렇게 너덜너덜.
진짜 이렇게 돼요?
네.
왜 이렇게 너덜너덜해진 거지?
이렇게 누더기 옷 입고 이게 이유가 다 있어요. 진짜 기가 막혀요. 그냥 오기부터.
네? 저 오늘 왜 아! 이다! 뭐예요? 저 이다 좋아요!
이다! 키리시마!
아, 제가 좋아하는 데 나왔어. 이다 좋아요. 근데 이 카드 예쁜데요?
아, 이거 예쁘죠, 카드. 이게 문화재 카드가 이렇게 애들별로 다 맞추면 그 히어로 글씨가 써지거든요.
와, 미쳤네. 쌤 빌런 엄청 뽑으셨어요, 여태까지?
네.
이것도 3장 있는 거?
처음 봐요, 카드에서.
얘 아직 안 나오네요.
이거 보시면 안 좋아할 수 없는 캐릭터예요.
너무 좋네, 너무 잘 됐네.
약간 키 작은 고조 같은 그런 느낌. 능글능글해 능력해.
누구? <laughs> 또 누구?
이 사람도 이제 오기에서 엄청나게 활약하시는 히어로예요.
나와요? 아, 얘도 히어로예요? 나 히어로 많이 뽑네.
네. 엔데버다.
엔데버,
이 사람도 진짜 잘해요. <laughs>
엔데버 애매하네, 엔데버는. 그래.
나중에 또 착해져요.
<laughs> 좋습니다.
네.
두 개 남았어요.
그래도 빌런이 안 나와서 진짜 이거
그렇네요.
그러네.
쌤 히어로랑 잘 맞으시는데요?
그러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히로아카랑?
히로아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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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맞아.
<laughs>
두 개도 이제 그렇구나.
누구예요?
아.
아, 그 손 여러 개 달린 그 친구.
어?
어? 테츠!
얘랑 같이 되게 화학 좋은 애 아니에요?
네, 같은 능력, 같은 강화.
같은 능력?
그 몸이 단단해져.
몸을 딱딱하게 만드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얘 진짜 귀여운데 아, 약간 아쉽긴 하지만 이 친구는 그러네.
둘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쌤 다 히어로 친구들만 나왔어요,
다
그러네.
지금.
학생들만 나오네. 아, 근데 여기 센세도 있는 거예요?
센세 있었어요, 여기 센세.
아, 센세 너무 뽑고 싶어요.
잠깐 토도로키가.
정말 너무 뽑고 싶습니다. 우라라카. 진짜 마지막입니다.
뭐가 뭔지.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어? 핑크색! 우라라칸가?
우라라칸가 보다.
아!
이 새끼.
귀여워. 귀여운 미도리야 나왔어요.
귀여워.
귀여운 미도리야. 얘는 빌런이다.
빌런. 그 커피.
응. 이거 예쁘다.
예쁘다.
예쁘구만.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히어로랑 잘 맞으시네요. 앞으로 기대되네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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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 이거 남았구나.
예, 저 아직 남아가지고 제가 포도도 해보겠습니다.
뜯어드릴게요. 네, 카드 있고. 응.
약간 기대 없는 스파페. 이거 카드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아, 스파크도 샀구나.
어, 예뻐!
귀여운 거 나왔다.
귀여워! 그 로이드상. 저 로이드상 그렇게 감흥이 많지 않아서. 아, 맞아요.
주인공이잖아요. 응.
예뻐요. 카드는 너무 예뻐요, 진짜.
응.
주스도 이렇게 예쁘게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아, 내 말이. <laughs> 아, 내 말이.
<laughs> 잘 모르시죠? 저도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빨리 봐야겠어.
아, 얘 그냥 그건데?
평범한 친구?
평범한 주인공이긴 해요.
평범한 친구. 아, 그래요?
이분들이 다 주인공이거든요.
아.
근데 얘가 제일 짱 주인공이고.
이게 뭐예요?
뭔가 눈길이 가네요.
마슈, 그 해리포터 패러디한 개그물.
이 금발머리 좀 눈에 가네요.
개그맨?
아니, 은발머리.
얘 진짜 좋아요. 얘 진짜 능력해.
눈이 가네요.
그 재능충.
그래 보여.
네.
딱 봐도 그래 보여.
재능충. 얘는 완전, 예, 네, 마법이 없어요.
느낌? <laughs> 아, 봐봐, 봐봐.
근데 마법 학교에 들어간 거예요.
미도리야도 그럼 똑같네.
네, 마법이 없는데 마법 학교에 들어가서.
아, 그냥 실패, 실패.
아, 얘도 실패, 실패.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이큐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또 뽑았어요.
똑같은 애예요? 똑같은 카드?
아, 아닌가? 같이 뭐 네.
똑같은 카드? 다음.
아, 예쁘죠?
얘는 카드 왜 이렇게 예뻐요?
하이큐 카드 예쁘죠?
그냥 모으는 재미가 있네요, 이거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냥 카드 자체가 예쁘네.
하이큐는 그리고 싫어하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보면은 다 마음이 아프고 다 잘 됐으면 좋겠어.
그쵸, 그쵸, 맞아. 애들이 다 착해.
하나만 마저 뜯을게요.
아, 있었구나, 하나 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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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머!
어머, 그러네. 이게 뭐야? 그러네, 그러네.
그의 잘생긴 용안.
이게 뭐야? 이거 된다. 하이큐 된다. 더 사야겠다.
<laughs> 다음, 다음, 다음.
하이큐 돼서 더 사야겠다. 어, 구로모! 저 진짜 요즘 구로에 미치고 있거든요?
앞머리 속?
이게 남자.
아, 남자 중 남자예요?
남자. 남자.
<laughs>
근데 성격 걔
남자다.
진정 남자?
상타치 남자.
아, 중요합니다.
이래서 머리 내리면은 기절이에요. 여기 비어있는 거 내리면 기절이에요.
다음 거, 다음 거.
빈틈없이 내리면 기분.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어디 갔어?
어떻게 이래?
기절! 잠깐만.
이 조합 뭐야?
와!
응.
된다. 된다. 하이큐 된다.
이 종이 뭐야?
뭐야 이게?
이거 이렇게 많은 종류 중에
어? 세 개 뽑았어.
쌤, 이게 뭐예요? 저 이렇게.
기절이야.
아니지. 날 이렇게 괴롭게 하면 안 되지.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너무 귀여워.
우와.
교복 버전.
잘 샀어.
카라스노 교복 버전.
귀여워. 너무 귀엽다.
토도로키예요?
네.
예, 방금 이 목소리 토도로키 한번 들어주세요.
근데 히로아카 애들 다 목소리 좋아요.
緑谷、お前には勝つぞ。
잘생겼어.
목소리 좋은지 몰랐어.
미쳤지 목소리.
진짜 좋아요.
잘생겼는데 목소리까지 저래.
아, 여기다 올려볼까요? 올리는 게 더 귀여울 것 같아.
아, 귀여워. 주술회전 더 사고 하이큐 더 사고 그냥 다 더 사고. <laughs> 미치겠다. 미친다.
와, 이거 진짜 갖고 싶다. 너무 멋있다.
쌤 진짜 피규어는 전시하면, 예, 그쵸.
제가 저 왜 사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여러 개 있으면 더 그래요.
어.
아.
아, 아까 종이를 안 뺐다. 이거 같이 해야겠네요. 와!
예쁘다.
쌤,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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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이었다, 청춘이었다, 진짜 진짜 진짜.
예쁘네. 여름이었다. <laughs> 여름이었다.
와, 너무 예뻐.
청춘이었다.
<laughs>